예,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계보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예수님의 계보 14대, 14대, 14대 해가지고 예수님까지 오잖아요. 그러니까 14대, 14대, 14대를 합하면 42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까지 가는데 42곳을 42곳을 거쳐서 갔다래요. 그게 참 성경의 모든 것이 이렇게 함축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까지 42대를, 42세대를 거쳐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아브라함 전에도 그 역사가 있었죠. 근데 이제 굳이 아브라함을 따지는 이유는 그게 믿음의 역사이기 때문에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그러면 사람이 그때부터 아담부터 시작했냐 어쩌냐. 사실 아담 전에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어떠한 또 형태의 창조물이 있었겠죠. 근데 성경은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기록을 해놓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계보 그 탄생까지 오기까지 42대, 14대, 14대, 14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아까 이제 목사님이 우리 교회 얘기하면서 14대, 14년, 15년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어느 세대를 거쳐도 예수님이 탄생하시기까지 그 얼마나 많은 그 세대 간의 뭐 좋은 거 나쁜 거 뭐 이런 그런 게 얼마나 많았어요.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요. 그래도 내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떠나서 그 사람이 태어나서 그걸 맺어줬기 때문에 generation이 들어간 거예요. 세대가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그 모든 거를 그렇잖아요. 여자가 나무를 보면서 선악과를 보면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하면서 따먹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감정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으로 그 세대를 살았다 할지라도 그 세대 그 존재 자체로 그걸 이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탄생하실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존재 자체를 보시는 거지, 내가 잘났다 못났다, 선하다 악하다, 이거는 두 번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존재 자체로 존재가 있어야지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자체를 그만큼 우리 존재 자체로 보신다는 거죠.
그 고치고 못 고치고는 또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이 우리를 존재로 받아들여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어요. 오늘 이제 말씀 사도행전 9장 볼 겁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5절까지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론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뉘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오늘 말씀 그건데요. 사울, 바울이 개종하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죠. 바울이 개종돼서 하나님을 만나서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그 이후의 삶과 그 전의 삶은 너무나 다르잖아요. 그 전의 삶은 어떤 삶이었냐면 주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하고 살기가 등등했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아쉬워서 바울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행동을 했을까요? 등등하다 이 말은 숨을 들이키다, 호흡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살기와 위협으로 그냥 그 기운이 그런 거죠. 뭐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사람을 위협하고 죽일 만큼. 그잖아요. 스데반이 요 전에서 죽죠. 스데반을 죽일 만큼. 그거를 보면서 박수를 칠 만큼. 그렇게 살기가 등등해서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그 사람 자체는 자기 자신의 신념이 가득했던 거죠. 유대인이었었고, 유대인 가문 중에서도 또 명문 가문이었었고, 많이 배웠고, 그 당시 유대인으로서는 그 위치가 대단한 거였었죠. 근데 그가 위협과 살기를 느낄 정도로 주님의 제자들을 핍박했어요. 그게 이제 억지로 하라 그래도 그렇게 못하죠. 왜? 내 안에 그만큼 신념이 있었던 거야. 자기가 옳다는 신념이 있었죠.
자기가 옳고 자기의 생각으로 가득 찼어. 자기의 의로 가득 찼어요. 그러니까 내가 옳고 내가 정의롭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 딴에는 그게 의로운 분노로 나왔다고 생각을 하겠지. 그 살기야 위협을. 설마 이게 그 사람을 위협하고 살기를 갖고 그러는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우리 일반적인 사람도 그건 안 좋다라고 생각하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하게 당위성이 있었어, 이 사람이. 그게 왜 그랬냐면 자기가 맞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런 사울에게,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셨어요. 3절에 보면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빛이 임했어요. 사울에게 빛이 임했어. 빛이 임하니까 그 주변을 다 비췄어요. 저를 둘러서. 그러니까 사울에게만 비친 게 아니에요. 둘러서 다 비췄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이 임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빛이 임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땅에 엎드려지는 현상이 있는 거예요. 그냥 있지를 못하고 땅에 꼬꾸라져, 엎드려져. 땅에 엎드려져서 듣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빛과 소리가 어떻게 보면 영적인 그 해석으로 하면은 같은 메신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빛도 소리도 영적인 어떤 메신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영적인 메신저. 그래서 우리가 사실 막 속이 불편하고 영적으로 내가 막 이렇게 볶인다 그러는데 깊은 호흡을 하면 사실 굉장히 많이 안정을 찾아요. 그런 거. 그리고 소리로 어떠한 그거를 들으면, 그래서 우리가 방언도 하고 막 이러는 게 사실은 다 그 맥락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접촉할 수가 있는데 빛이 일단은 임했어. 그러니까 사울이 꼬꾸라져서 듣는 거야. 꼬꾸라져서 듣는 이 자세가 되는 거예요. 빛이 임해야지 우리가 엎드려지고 꼬꾸라져서 들을 수 있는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내가 내 의가 충만하고 내 주장이 충만해서, 그리고 나의 감정과 내 것으로 충만해서 이게 듣게 되지 않고 엎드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복종이 안 되고 그 낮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낮아지지가 않으니까 안 들리죠. 내가 높은 위치에 있으면 내 목소리를 들어라 그러지 누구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질 않거든요. 그게 일반적이잖아요. 내가 높이 있으면 아무래도 내가 얘기하게 되지 듣게 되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그 특별한 어떠한 그게 있지 않는 이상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땅에 엎드려서 듣는 거야. 그러면서 소리 있어 가라사대 주님이 말씀하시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시가 들어왔는데 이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는 것을 바울이 보게끔 하시는 거야. 사울이 보게끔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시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보는 것, 하나님의 관점, 이것을 정확하게 내가 깨닫게 하는 거. 그래서 주님이 비춰주는 거예요. 그거를. 나의 상태를 비춰주는 거. 그래야지 우리가 회개도 되고 사실은 그런 거지 절대로 이게 사람이 회심이 안 됩니다. 왜? 내가 나 겸손한데? 자기 스스로 자기를 겸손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사실은 그게 아닌데. 사실은 그렇게 겸손하지 않은데, 난 그렇게 교만한 사람 아닌데? 나 되게 겸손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주님이 보시는 나는 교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시는 나는 겸손하지 않아요. 근데 주님이 보시는 그 각도로, 그 관점으로, 그 눈으로 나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내가 충만하고 내 자아가 충만하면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내 중심으로 내 깊은 곳에서 내 눈으로 나가는 그게 있기 때문에 나 자신조차도 정확히를 못 본다는 거예요. 이게 빛비춤이에요. 나를 정확히 볼 수 있는 거. 주님이 주시는 빛이 비춤에 내가 정확히 드러나는 거. 이게 빛비춤인데 이걸 우린 또 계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울한테 정확한 계시가 완 게 뭐냐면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그 계시를 주신 거예요. 다른 게 아니야. 딱 나타나서 나 예수다. 그러면서 그 대단한 예수님에 대해서 그거 예수님의 존재를 받은 것도 물론 계시지만 정확히 사울에게 준 것은 너 자신을 알라였어요. 너는 네가 잘한다고 사람들을 위협하고 살기 등등하게 그렇게 사람들 죽이고 다니고 막 핍박하고 잔해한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또 뒤에 보면은 잔해한다. 막 까부시는 거죠. 너가 막 그러지만 우리가 사람들을 입으로 얼마나 많이 잔해해요. 사람들을 얼마나 입으로 많이 칼질을 해요. 이런. 근데 나는 내가 그런 사람인지 몰라. 그죠? 왜? 나는 내 눈으로 나를 보니까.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으로 너를 보라 이거예요. 그게 됐을 때 우리가 진정한 회개가 되고 우리가 회심이 되는 거거든요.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사울에게 사울을 회심해서 사울을 쓰기 위한 첫 번째 작업 빛비춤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빛비춤을 주셔서 그 빛비춤, 그 계시 가운데 사울 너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봐라. 너는 그냥 나를 핍박하는 자에 불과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야. 사울이 엄청나게 깜짝 놀랐죠. 어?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주님을 핍박하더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러지 않았을까요? 말도 안 됩니다. 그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에게 이미 주님의 계시와 주님의 빛이 비춰졌어요. 그러니까 그 빛 가운데 거짓이 다 벗겨지고 그 비닐이 벗겨지고 그의 자아가 벗겨지면서 볼 수가 있고 그거를 엎드려서 듣는 존재가 된 거야. 먼저 우리가 엎드려서 들어야지 이게 엎드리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안 들린다는 거죠. 아무것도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속사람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잖아요. 겉사람이라 그러면은 우리 혼적인 부분, 우리 생각하고 감정적이고 우리의 기질, 뭐 우리의 의지 이런 게 될 수가 있죠. 우리 속사람 우리 영이에요. 근데 우리 영적인 것이 쉽게 변하지 않아. 아무리 변하고 싶어도 잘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자기 지식이나 자기 의를 따라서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기 지식이나 자기 의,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진리에 서 있지 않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믿으면서 갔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생각, 믿음이라는 것도 굉장히 그런 그 과오에 빠질 수가 있어요. 믿는다고 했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정말 빛비춤을 받은 믿음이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 정제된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의로, 내 기분으로, 내 기질로 막 믿는 것도 많아요. 내 겉사람으로 믿는 게 많다는 거야. 나의 속사람과 겉사람이 하나 되어서 주의 진리로, 주의 빛비침을 받아서 주님의 눈으로 나를 보면서 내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나의 위치를 알고 주님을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딱 만들어 놓은 그 믿음, 내가 세워놓은 믿음으로 주님을 쫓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사울에게 제시하신 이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빛이 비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빛을 비춰서 나를 보는 게 중요해. 그러면 이렇게 이런 자기 지식이나 자기 의를 따라서 믿는 사람은 감각이 둔해져서 속과 겉이 같지가 않아요. 속과 겉이 달라요. 감각이 떨어진 거잖아. 자기의 자아로 감각이 딱딱하게 된 거잖아요. 우리가 겉사람이 딱딱하면 속사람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영이 흐를 수가 없는 거야. 겉사람이 딱딱하니까 이 딱 갇혀가지고 우리가 바가지 같은 것도 딱 깨야지 그 안에 뭐가 나오잖아요. 속이 나오는 것처럼. 이게 깨져야지 영이 흐르는데, 옥합이 깨져야지 그 안에 향유가 흐르는데, 그죠? 옥합을 깨뜨려야지 향유가 나오죠. 옥합 안에 딱 갇혀 있으면 향유는 그 냄새와 그 기름은 그 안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존재는 있어. 존재는 있어. 예수님이라는 존재, 그 생명을 우리는 이미 받았어요. 그렇지만 그 존재는 있지만 예수님이 그 막 활동을 하실 수가 없는 거야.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가 너무 딱딱해. 내가 너무 강팍하고 강해. 나는 믿는 사람이라는 그 이름 하에 내가 너무 강한 거예요. 사울처럼. 내가 믿는 사람이라는 그 허울 아래 내가 너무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주는 거야. 응? 위협하고 살기등등한 사울처럼 내가 나의 믿음을 주장하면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빛비춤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빛비춤을 받아서 나를 정확히 봐야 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어떻게 말씀하실까? 우리가 이 빛비춤을 받아요. 하나님, 나는 어떻습니까? 나에게 빛을 비춰주세요. 내가 주님의 말씀의 빛에 딱 해가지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눈으로 이거를 정확하게 보는 게 이 계시가 너무 중요해요. 우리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첫 단추예요. 나를 모르는데 뭘 어떻게 해. 그러면서 막 열심히 달려가기만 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열심히 방향이 중요한 거잖아요. 방향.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무조건 냅다 달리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다시 와서 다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한 그 마스터 플랜을 우리가 채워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이제 이렇게 되면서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그 삶이 이루어지는데, 그거 전에 사실은 이 빛비춤이 있어야 돼요. 이 빛비춤으로, 아니면 달린 다음에로 이래도 이 정확한 빛비춤이 없으면 깨닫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믿음의 확장에 한계가 있고 나의 그리스도의 생명이 확장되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해서, 예수님은 사실 부족한 게 없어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 안에 풍성한 것이 다 있고 만유의 주라 그랬거든요. 모든 것 위에 주예요. 주님이야. 그러니까 그분이 부족한 게 뭐 있어요. 단지 내가 그것을 내 생명으로 받아서 얼만큼 확장하느냐의 문제죠. 얼만큼 그 생명이 충만하냐의 문제지. 그죠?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생명으로 충만하려면 나를 정확히 알고 나를 부인해야죠. 그때 부인돼. 이 뒤로 사울의 행동을 보세요. 정확하게 계시를 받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빛비춤을 받은 사울이 이 뒤에 하는 행동을 보세요. 이 뒤에 사울은 3년을 아라비아에 있고 6년을 다소에 있으면서 9년인가? 그때 이제 조용한 시간을 보내요. 사실은 모세가 하나님이 그 모세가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로 들어가서 40년을 있잖아요. 그 생활, 그 40년의 생활이 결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생활이었고 자기는 nothing이 되는 삶이었어요. 사울도 그 9년 동안 아라비아와 다소에 있으면서 그 말하자면 예루살렘에 거하지 않고 변두리로 간 거예요. 변두리로 가서 책을 읽고 말씀을 신학 그걸 하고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고 그러면서 여기서 정비가 됐겠죠. 그동안 그는 어떻게 보면 잊혀진 사람일 수도 있고 그 인간적으로는 힘든 시간이었을 수도 있지만 자기가 없어지는 시간이었지. 그리스도가 쌓이는 시간이었지 자기는 없어지는 시간이었어요. 그 뒤로 다시 이제 사역을 하고 막 이러면서 나중에는 이제 순교를 하죠. 감옥에도 2번이나 들어가죠. 2년씩 2번이나 들어가죠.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힘들게 주님과 동행하고 계시받고 막 그러고 나서 왔는데 사람들한테서 받은 거는 핍박과 멸시였어요. 그의 힘든 생활이었어. 자기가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사람들이 다 핍박했어. 아무도 그를 반기는 데가 없었어. 그렇지만 그거를 그가 견딜 수 있었던 건 이게 정확한 자기에 대한 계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응? 그리고 이 정확한 계시로 아버지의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됐어요. 그리고 그거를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고 이 신약을 이렇게 많은 신약을 쓰는 사람이 됐어요. 어디서 시작했냐면 정확히 자기를 보는 데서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만큼 잘났나 못났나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알고 아무것도 없고 진짜 악하다 하더라도 진짜 약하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시작할 수 있는 게 원래의 나의 모습, 진짜 내 모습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거지 거짓에서는 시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거짓된 나한테서는 아무것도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내가 주님 앞에 완전히 발가벗겨져서 참 나, 참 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주님이 거기서 시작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시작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주님이 시작하셔야 되는데 주님은 거짓에서는 시작할 수가 없잖아요. 참에서 시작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솔직하고 완전히 드러난, 주님 앞에 완전히 벌거벗겨진 그 상태에서 주님이 세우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 상태에서 완전히 발가벗겨지고 완전히 초라해지고 완전히 땅에 꼬꾸라져서 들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에서 사도 바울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멋지게 쓰시죠. 비록 나중에 정말 박해받고 핍박받고 고난받고 순교하지만은 정말 전무후무한 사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멋지게 쓰시는 부분이 나와요. 우리가 개개인마다 자기 비전과 이런 것들이 다 틀리지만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출발점이잖아요. 출발점은 주님이 나를 쓰실 수 있는 상태여야 된다는 거지. 나에게 아무것도 없는 벗겨진 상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냥 나라는 존재에서 그것이 정말 비참하고 그것이 정말 연약하기 짝이 없고 아무것도 없고 정말 죄투성이 나래도 거기서 주님과 함께 시작할 수가 있는 거야. 거기서 주님이 나를 옷 입혀 주셔서 나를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 나를 옷 입혀 주셔서 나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고 그리스도의 옷으로 옷 입혀 주셔서 시작할 수 있는 거지, 정확하게 나를 보는 데서 주님의 눈으로 나를 보는 그 빛비춤에서 시작하는 거지, 절대로 어떠한 가식이나 가장 그 거짓에서는 시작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주님 앞에 정말 엎드려져서 들어야 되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져서 우리가 정말 낮아질 대로 낮아지게 땅에 엎드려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정말 겸손하고 온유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주님 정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빛 비춰주시는 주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그 정말 연약하고 허물 많은 그것을 우리가 감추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정말 겸손하게 땅에 엎드려서 내어놓아서 정말 주님의 소리를 들으면서 주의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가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